안녕! 이번 시간에는 색종이 한 장으로 만든 이 기가노토사우루스예요. 기가노토사우루스는 티라노보다 컸다고도 알려졌어요. 스피노사우루스처럼. 잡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 가위입니다. 먼저 학접기 기본형 만들어주세요. 먼저 저는 체형부터 시작할게요. X자 접기 해주세요. 제가 드디어 구독자가 10명 떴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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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무시무시 티렉스, 무시무시. 이거는 다른 티렉스보다, 다른 기가노토보다 살짝 다른 것 같죠? 꼬리도 좀 얇아졌고 뒷다리도 좀 그렇고, 그쵸? 그래서 제가 드디어 기가노토를 완성시켰어요. 앞다리도 티렉스보다 살짝 더 길고 머리도 살짝 더 무시무시하게 생겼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바로 왔어요. 근데 이거마저 안 봐주시면 딱 아예 그냥 삭제해버리고 싶네요. 딱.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세모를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안을 펼쳐서 눌러 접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뒤집어서 반대쪽은 이 선이 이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와, 이게 드디어 최초로 기가노토 접는 거라. 아이고, 기가노토를 진짜 내가 못 잡았는데 이게 꿈이냐 생신이야. 원래는 이게 한 장 티라노였거든요. 그래서 한쪽이 좀 해주세요. 한 장 티라노였는데 이게 뭐냐, 그냥 전에 어차피 티라노를 접었으니까 새로운 공룡으로 이름을 바꾸자 해가지고 알베르토로 할까 다스플레토로 할까 생각하다가 기가노토사우루스가 됐습니다.
알베르토사우루스하고 다스플레토사우루스는 티라노사우루스류 공룡인데요. 둘 다 티렉스류이니 비슷한 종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와, 근데 전에 티렉스보다는 한장 티렉스가 다른 티렉스보다 더 다른데 다른 티렉스보다 더 다른 티렉스를 어떻게 딱 한 장만으로 접냐고요. 대단하네요, 지금. 네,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삼각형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어린이인데도 어린이용 가위는 저한테 안 맞아서 저는 어른용 가위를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두 장이 다 불거리게 됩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접고 삼각형이 보이도록 반으로 접으세요. 위에 한 장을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고 토끼귀 접기라고 하는 것을 해주세요. 토끼귀 접기 하고 뒤에 한 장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뒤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 토끼귀 접기 한 부분이 앞발이 될 거예요. 어때요? 점점 티라노의 모습을 갖춰지는 것 같죠? 사실 제가 이거는 캥거루를 접으려다가 발명된 공룡이에요. 이렇게 계단 접기 해주고요. 어때요? 점점 캥거루의 얼굴처럼 이렇게 귀가 완성됐죠? 그리고 얘를 펴주세요. 그리고 얘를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면은 진짜 티렉스의 얼굴처럼 만들어졌죠? 어때요? 진짜 만들어졌죠? 이렇게 만들어진 후에 옆에 한 장을 이렇게 양옆에 한 장을 안쪽으로 집어넣어 접어주세요. 안에 있는 두 장을 만들어주시면 끝이 아니라 몸이 살짝 더 얇아야 할 것 같죠. 그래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접어주시면은 드디어 기가노토사우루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시청자분들, 이 기가노토사우루스 잘 접은 거니까 구독, 추천, 좋아요 꼭꼭꼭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